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후! 유후! 안녕하세요. 관교노인복지관 노래강사 양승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유후! 이히! 아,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더운데 어떻게 지내세요? 잘 드시고, 음, 잘 주무시고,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여러분들 활기찬 하루 되시길, 늘 건강하시길 유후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른 방식으로 녹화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방송, 즐거운 방송, 행복한 방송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더울 때는 어떻게 해요? 신나게, <laughs> 재미나게, 늘 무엇이든지 신나게 재미나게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항조의 수고했다. 여러분들 더운데 수고하셨고, 그리고 음, 코로나 때문에 또 수고하시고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어, 자녀들 키우시느라, 그리고 가정생활 하시고 또 사회생활 하신 분들도 열심히 사회생활 하신 분들 그동안 수고하셨다는 의미로 오늘 조항조의 수고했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노래 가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어떤 노래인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조항조의 수고했다. 수고했다. 고마운 내 인생아, 거친 숨 몰아쉬며 힘차게 달려온 세월아, 진실은 추억 남 모를 아픔도 많았지만 굴하지 않고 여기까지 달려왔구나. 긴 세월 숱한 사연들과 부대끼며 살았는데 남겨진 후회와 미련이 왜 없겠냐만, 그래도 이만큼 달려온 인생길에 감사하듯 하고 싶은 말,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네, 조항조의 수고했다라는 노래예요. 가사말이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오늘 배워볼 노래입니다. 이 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수고했다 고마운 내 인생아, 가파른 고갯길을 숨차게 달려온 세월아, 때론 주저앉고 싶었던 순간도 많았지만 굴하지 않고 여기까지 달려왔구나. 긴 세월 숱한 사연들과 부대끼며 살았는데 남겨진 후회와 미련이 왜 없겠냐만, 그래도 이만큼 달려온 인생길에 감사하듯 하고 싶은 말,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나의 인생아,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네, 어때요? 조항조의 수고했다 노래 괜찮죠? 여러분들 오늘 함께 배워볼 노래인데 여러분들 함께 배울 때는 음, 악보를 띄워드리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조항조의 수고했다 악보 띄워드리면서 함께 배워볼까요? 자, 어, 첫 소절부터 가봅니다. 고고 리듬에 수고했다. 쿵쿵 차, 하나, 둘, 셋. 수고했다. 고마운 내 인생아, 거친 숨 몰아쉬며 힘차게 달려온 세월아. 네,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수고했다. 처음에는 음이 쫙 깔립니다. 수고했다. 아, 한 번 더 시작. 수고했다. 시작할 때는 세 박을 끌고 예비박을 주면서 하나, 둘, 셋. 수고했다. 아, 어렵지 않죠? 가봅니다. 하나, 둘, 셋. 수고했다. 아, 셋, 넷.
고마운 내 인생아, 쿵 고마운 내 인생아, 아, 셋, 넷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박자가 쿵 한 박이나 한 박 반이나 이렇게 해서 쉬고 들어가는데 여기는 한 박 쿵 고마운 내 인생아, 아, 셋, 넷, 쿵 거친 숨 몰아쉬며 여기까지. 고마운 내 인생아부터 쿵 고마운 내 인생아, 아, 셋, 넷, 쿵 거친 숨 몰아쉬며 힘차게 달려온 세월아. 여기서 어떻게 거친 숨 몰아쉬며 힘차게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쉬며 힘차게 한 번 더, 쉬며 힘차게 한 번 더, 쉬며 힘차게. 자, 쉬며부터 쉬며 힘차게 달려온 세월아, 달려온 세월아. 달할 때 정박으로 들어가는 게 약간 어스탁이 들어갑니다. 어, 달려온 세월아. 한 번 더. 달려온 세월아. 힘차게부터 쉬며 힘차게 달려온 세월아. 아, 셋, 넷, 하. 가슴 시린 추억, 셋, 넷. 남 모를 아픔도 많았지만, 여기가 남 모를 아픔도 많았지만, 여기가 어, 새로운 부분이죠. 남 모를 아픔도 많았지만, 만에서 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마아나 이렇게 해주시면 박자감이 생길 겁니다. 남 모를 아픔도 많았지만 이런 느낌인데 그렇다고 앗을 많이 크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자, 한번 더 해볼게요. 가슴 시린 축부터 숨, 가슴 이렇게 들어갑니다. 숨, 가슴 시린 추억, 셋, 넷, 숨. 남 모를 아픔도 많았지만, 둘, 굴하지 않고 여기까지 달려왔구나. 굴하지 않고부터 가볼까요? 굴하지 않고 여기까지 달려왔구나. 자, 굴하지 않고 하나, 둘, 굴하지 않고 여기까지 달려왔구나. 둘, 셋, 넷, 하나, 둘. 여기서부터 이제 클라이맥스로 가는 겁니다. 긴 세월 숱한 사연들과, 긴 세월 하면서 그, 그 세월을, 지난 세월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긴 세월, 음, 안개처럼 뽀했던 그런 세월, 기쁘고 행복했던 그런 세월, 고통스러웠던 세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긴 세월 하고 잠깐 생각하면서 한 번을 쉬는 거예요. 긴 세월, 쉼표는 없지만 그 느낌을 가지고 간다는 거죠. 긴 세월 숱한 사연들과. 자, 갑니다. 긴 세월부터.
하나, 둘, 긴 세월 숱한 사연들과. 한 번 더. 하나, 둘, 긴 세월 여기서부터 갑니다. 하나, 둘, 긴 세월 숱한 사연들과 부대끼며 살았는데, 부대끼며 살았는데. 한 번 더. 부대끼며, 정박이 아니고 어슷하게 들어갑니다. 싱코페이션. 부대끼며 살았는데. 자, 부대끼며 원, 부대끼며 살았는데. 둘, 남겨진 후회와 미련이 왜 없겠냐만. 자, 남겨진 후회와 미련이. 자, 한 번 더. 남겨진 후회와 미련이. 자, 남겨진부터 갑니다. 숨. 남겨진 후회와 미련이 왜 없겠냐만. 여기서 왜 없겠냐만 만할 때 쫙 펼쳐주세요. 입을 벌려주시고. 왜 없겠냐만. 자, 왜 없겠냐만 나오고 왜 없겠냐만. 하나, 둘, 그래도 이만큼 달려온. 자, 그래도 이만큼 달려온. 멜로디는 비슷하죠. 가사만 바뀝니다. 하나, 둘, 그래도 이만큼 달려온 인생길에 감사하듯. 인생길에, 여기도 어스. 인생길에, 인생길에 감사하듯. 한 번 더. 인생길에 감사하듯. 자, 갑니다. 인생길 쿵. 인생길에 감사하듯 하고 싶은 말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자, 하고 싶은 말 한 번 더. 하나, 둘, 하고 싶은 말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뭐라고요? 음, 수고했다. 늘 우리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한테 가장 하지 못하는 말이 그렇대요. 고맙다, 사랑한다, 수고했다. 이런 말들 가장 가까운 사람, 특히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말을 해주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말이래요. 음. 긍정적인 말은 나에게 굉장히 행복감을 안겨줍니다. 아, 자, 오른손에서 가슴, 자, 포개면서 수고했어, 수고했어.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셀프 칭찬을 해주세요. <laughs> 아우, 그동안 수고했어. 코로나 때문에 수업도 못하고 이렇게 방반, <laughs> 방구석에서 이렇게, 에, 녹화하는 이런, 아, 시간들, 아, 수고했어. 그리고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어디 친구도 못 만나고 여행도 못 다니시고 이랬던 그런 여러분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조항조의 수고했다라는 노래 일 절 이 절까지 한번 쫙 한번 불러볼게요. 오늘 어때요? 노래 괜찮죠? 음. 음, 조항조의 수고했다. 일 절 이 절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음, 일 절 이 절 조항조의 수고했다라는 노래. 음. 우리 그, 그동안 배웠던 노래들 쫙쫙 한번 그, 이거는 유튜브라 너무 좋죠. 다시 되돌리기 해서 보면 되니까. 관교노인복지관 유튜브를 딱 들어가셔서 검색을 관교노인복지관 하시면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쫙 노래도 있고 많은 다양한 어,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조항조의 수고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수고했다. 고마운 내 인생아. 셋 넷. 거친 숨 몰아쉬며 힘차게 달려온 세월아. 셋 넷. 숨 가슴 시린 추억. 셋 넷. 남 모를 아픔도 많았지만 굴하지 않고 여기까지 달려왔구나. 셋. 하나 둘. 긴 세월 숱한 사연들과 부대끼며 살았는데 남겨진 후회와 미련이 왜 없겠냐만 그래도 이만큼 달려온 인생길에 감사하듯 하고 싶은 말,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조항조의 수고했다. 노래 가사말이 너무 좋죠? 네, 여러분들 코로나로 수고하셨고요. 관교노인복지관 복지사님들도 너무 수고 많으십니다. 하나, 둘, 셋. 수고했다. 셋, 넷. 고마운 내 인생아. 셋, 넷. 숨 가파른 고갯길을 숨차게 달려온 세월아. 셋, 넷. 숨 때론 주저앉고 셋, 넷. 숨 싶었던 순간도 많았지만 굴하지 않고 여기까지 달려왔구나. 아, 아. 하나, 둘. 긴 세월 숱한 사연들과 부대끼며 살았는데 남겨진 후회와 미련이 왜 없겠냐만 그래도 이만큼 달려온 인생길에 감사하듯 하고 싶은 말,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나 인생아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수고했다. 조항조 수고했다. 배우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기죽지 마시고, 코로나에 기죽지 마시고 여러분들 늘 화이팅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어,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유후 유후.